오늘은 왠지 모르게 화면이 좀 흐리게 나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오늘은 신명기 22장에서 26장까지 보면 생활에 대한 율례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19장에서 21장까지는 생명에 대한 율례였습니다. 그러니까 판결 율례와 교훈이 19장에서 26장까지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지난 시간 이어서 생활에 대한 율례입니다. 근데 생활에 대한 율례도 보면은 22장의 보존과 질서의 율례, 23장의 정결한 생활의 율례, 또 23장 24절에서 24장 22절까지는 보존할 생명의 율례, 25장은 공정한 판결의 율례, 26장은 소산물 처리의 율례입니다. 이런 거 보면은요, 윤리와 도덕에 관한 이야기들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복음적으로 구약 성경은 언약 중에서 모형과 그림자로 나타나고 있다고 보지 않으면은 이건 하나의 도덕 윤리 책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보다 더 뛰어난 도덕 윤리적 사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도덕 윤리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먼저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가운데서 오늘 신명기 22장 보존과 질서의 율례인데요. 22장 1절에서 12절까지는 보존의 율례를 수여합니다. 그리고 22장 13절에서 30절까지는 질서의 율례를 수여합니다. 보존과 질서의 율례를 수여한다는 건 뭐냐면 보존하는 거하고 질서를 세워가는 것이, 질서를 지켜가는 것이, 이것이 사람들이 하는 것이 아니고 그들이 주체가 아니고 하나님이 주체시고, 사람들은, 이 피조물들은 하나님께서 쓰시는 도구에 불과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언약하심을, 하나님 이루어 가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보존하는 것도 하나님이 보존하고 질서를 세워서 보존해가는 것도 하나님이 해나가신다 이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여러 가지 책들을 통해서 어떠한 룰을 통해서 보존하고 질서를 지켜가는 것들은 이것은 하나님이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의 방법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들 사회 속에 세워져 있는 보존과 질서는요, 우리들의 사회들을 유지해 가기 위해서 만들어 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결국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방법 중에 하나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모든 사람한테 다 유익한 건 아니에요. 누구는 유익하고 누구는 불이익을 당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되는 겁니다. 1절에서 4절, 타인의 소유를 보호하여 주인에게 돌려줄 것을 명합니다. 타인이라겠는데 여기는 뭐냐? 내 형제의 우양의 길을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형제들께 있는 것들, 우양에 잊어버린 거라든가 또 형제 내게서 멀거나 혹은 그 알지 못하는 그 짐승을 내 집으로 끌고 와서 내 형제가 찾기까지 두었다가 돌려줘라. 그러니까 그의 재산, 그의 소유, 이 모든 것들. 또 그리고 3절에 보면은 나귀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무릇 형제의 잃은 아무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 것이며 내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고도 못 본 채 하지 말고 반드시 형제를 도와서 그것을 일으키리. 이건 그리스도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형제된 자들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존하고 보호하고 지킬 거에 대한 그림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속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것들을 보존해 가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도덕 윤리적으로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이 모든 걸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가 얼마나 큰가를 알게 하는 겁니다. 놀라운 일인 겁니다.
5절 남자와 여자가 서로 의복을 바꾸어 입지 말 것을 명합니다. 내 형제 5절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가증한 자니라. 그러니까 6절에서 7절은 새끼와 알 어미새 중에 새끼만 취하라. 집 지을 때 난간을 만들어 죽음을 면케하라. 8절 9절에서 11절 종자나 짐승이나 옷감은 혼합해 사용치 말라. 입는 겉옷에 네 귀에 술을 만들어 달게 하라. 하나님이 하도록 율례를 수여하신 것이고 그 모든 의복을 통해서 사는 삶을 통해서 입는 옷들을 통해서 아니면 내 주변에 있는 새들을 통해서 짐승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반드시 보존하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이들이 오래도록 살며 유지해가고 번성하도록 해나가는 겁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반드시 지키고 인도하셔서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게 하는 거죠. 잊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보냈어요. 보혜사 성령, 진리의 영을 보내서 깨닫게 하고 기억나게 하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를 찬양하고 그에게 기도하며 그의 나라를 구하며 살아가도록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렇게 보존하고 보호함을 받는 것에 대한 자부심을 갖게 하고 당당함을 갖게 하고 살아가도록 만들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당신 백성 결코 누구한테 빼앗기지 않는다. 반드시 보존해서 그가 번성하도록, 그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신명기 13절에 22장 13절에서 30절까지 질서의 율례를 수여합니다. 13절에서 21절 보면 남녀 간의 누명을 입은 일이 없게 판결할 것을 명합니다. 판결할 때 남녀 간에 누명을 입는 일이 없게 하라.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세상에서는 어떻게 돼요? 다 억울한 거예요. 혹자들은 억울한 거고, 혹자들은 그 다른 억울한 사람이 당한 일을 통해서 누리며 살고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정의가 없어요. 이 세상에 정의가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정의가 없어요. 있는 것처럼 보이고 조금 있을 뿐이지 완벽한 정의는 없어요. 완벽한 정의는 하나님의 나라에만 존재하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에는 완벽한 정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두가 억울한 겁니다. 당한 사람은. 당했다고 생각되는 사람은 모두가 억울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22절에서 24절, 남자가 유부녀와 통간하면 둘 다 죽일 것이다. 하나님께서 지켜가시는데 질서 속에서 지켜가고 인도해 가는 거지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가 아니면은요, 존재할 수가 없어요. 정말로 힘이 듭니다. 여기 존재할 자 아무도 없어요. 성경을 보세요. 성경에 나와 있는 사람들 중에서 자기들 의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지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하시고, 25절에서 27절은 남자가 약혼녀를 강간하면 남자만 죽이라고 지시합니다.
28절에서 29절은 처녀를 통간하면 대가를 주고 아내를 삼으라고 합니다. 또 30절에 아비의 후시를 취하여 하체를 드러내지 말라고 지시합니다. 이걸 보면은 도덕과 윤리죠? 아닙니다. 너무나 소중하고 너무나 귀중한 일들입니다. 여기에서 자유로운 사람도 자유롭지 못한 사람 많습니다. 자유로운 사람도 있지만 자유롭지 못한 사람도 많습니다. 이 법대로 한다면 살아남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살아남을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도덕론자들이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 없는 거예요. 도덕론자들이 더 정직하고 정의롭고 의인돼 살아가는 거잖아요. 아닙니다. 이것을 얘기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아내 삼으셔서 반드시 이끌어 가신다는 것. 그 누구도 우리를 범하고 우리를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게, 자기들 마음대로 살게 해가지 못한다는 것. 하나님께서 반드시 죽일 자 죽이고 없앨 자 없애고 보호할 자 보호해 간다는 것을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것은 뭐 하나님께서 번성시켜 가는데 이렇게 해서 번성시켜 간다 이 말이에요. 이들이 또 가나안 땅에 가서 살도록 이끌어 가시는데 이렇게 해간다 이 말이에요. 하늘에서 뚝 떨어지고 땅에서 솟아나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가서 이러한 질서와 이러한 보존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켜 보호해 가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전반적 삶에 걸쳐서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고 그를 경외하게 하고 그를 섬기며 살아가도록 이끌어 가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순수한 하나님의 백성의 순수함을 유지되게 하고 순수함을 지켜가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백성, 당신의 백성을 위해서 다 용서하시는 것, 사해 주시는 것, 완벽한 제사를 드려주시는 것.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이 순수하게 보존되고 보호해 간다는 걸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그 안에서 부름을 받고 살아가고 있사오니 우리는 반드시 보존되고 보호되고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가게 된다는 것. 반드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게 된다는 것. 꼭 기억을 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삶이 얼마나 아름답고 소중한 삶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놀라운 부분이었습니다.